대전에 있는 한국전자통신연구원 에트리 책임연구원인 전자공학 박사 박문호 박사가 쓴 책이다. 삶의 근본에 대한 호기심에서 출발한 그의 독서와 학습은 그를 전자공학이 아닌 우주진화, 생물 뇌에 대한 자연과학과 불교 철학과 역사 등 기타 인문학에 대한 전문가로 만들었으며 그의 책을 올해의 책 등 베스트셀러로 만들어 주었다. 현재 서울대, 카이스트, 삼성 등 여러 곳에 다니면서 강의도 하고 있다. 나는 누구인가? 나는 무엇인가? 나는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는 것인가? 삶이란 무엇인가? 남자와 여자는 무엇이며 무엇이 그들을 서로 끌리게 하는가? 남자는 왜 섹스를 원하고 여자는 왜 사랑을 원하는가? 자연은 무엇이고 스치는 인연은 무엇인가? 나는 왜 늘상 실수를 하고 지나고 나면 후회를 하는가? 내 마음속의 욕망, 불안, 공포, 두려움, 증오, 폭력은 어디서 오는가? 측은지심, 공감, 느낌, 생각은 어디서 오는가? 이런 궁금증과 호기심이 생기면 인물, 자서전, 역사, 진화, 우주, 지구, 자연, 환경, 뇌심리 관련 책을 읽게 된다. 생각을 생각하게 된다. 오파비니아가 무엇인가요? 캄브리아기 5억 4천만 년 전, 4억 9천만 년 전에 바닷속에서 살던 눈이 5개 달리고 코끼리 코 같은 것을 달고 다닌 작은 연체동물이다. 눈이 5개면 더 좋은 거 아닌가? 그게 아니다. 자연은 눈이 2개인 것이 가장 효율적인 것이라고 판단하고 선택했고 현재의 모든 동물들은 눈이 2개다. 동물은 무엇인가? 움직이는 것이다. 뇌와 척수의 앞쪽에는 운동 영역이 있고 뒤쪽에는 감각 영역이 있다. 그 사이에 신경 영역이 생겨났다. 신경세포들이 한 곳으로 모이고 집중해서 척수가 만들어졌고 이를 지탱하기 위해서 척추가 만들어졌다. 신경세포의 다발이 척수로 발달해서 그 앞부분 끝에 뇌가 만들어졌다. 뇌는 신경세포 뉴런과 연결망 시냅스 이 또한 신경세포의 다발이다. 뇌와 척수의 연결 부위인 뇌의 가장 아래쪽에 연수 숨뇌, 교뇌, 중뇌가 있는데 이를 뇌간이라고 한다. 감각신호와 운동신호가 대뇌와 척수 온몸으로 전달하는 통로이기도 하다. 중뇌에서 상부는 시각을 담당하고 하부는 청각을 담당한다. 뇌간 위에는 시상이 있다. 시상은 모든 감각신호가 모이는 곳이다. 후각을 제외한 시각, 청각, 체감각 등 모든 감각이 이리로 모였다가 각 해당 대뇌 피질로 전달된다. 뇌간 뒤에는 모든 운동신호를 관장하는 소뇌가 있다. 생명이란 감각세포가 외부의 모든 감각 신호와 내면의 자율신경 신호를 입력받아 이를 중추신경인 척수가 대뇌로 전달해서 대뇌 피질이 판단, 기억, 비교, 사색, 느낌 결정을 한 후에 신호를 운동세포로 전달해서 움직이게 만드는 것이다. 즉 동물은 끝없이 움직이는 것이다. 움직이지 않고 한자리에 있는 식물에게는 신경세포가 없다. 생각이란 무엇인가? 운동을 내면에서 범주화하는 것이다. 우리는 5분만 숨을 못 쉬면 죽는다. 코를 막고 5분만 있어보면 숨을 못 쉬면 생각이 선명해지고 또렷해지는가? 아니다.
아무 생각도 안 나고 그저 몽롱하고 모든 것이 죽어갈 뿐이다. 즉 생명은 움직여야만 생각할 수 있고 이 모든 움직임의 입력 정보 등을 내면에서 기억과 비교하고 감정과 비교해서 범주화해서 생각이 되는 것이고 이 생각은 다시 움직임을 만들고 새로운 자극 정보가 다시 입력되는 시스템인 것이다. 근데 왜 5분만 숨을 멈추면 죽는가? 산소 부족이다. 우리 몸속에 있는 100조 개의 세포는 각자 세포핵과 에너지 발전소인 미토콘드리아를 가지고 있다. 에너지원인 ATP를 생성하는 미토콘드리아가 산소를 필요로 하고 산소가 없으면 미토콘드리아는 죽는다. 그러면 세포도 에너지원이 없으므로 빠르게 죽는다.